안녕, 옥수수예요. 여러분, 제가 또 영상을 이렇게 빨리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21년도인가 그때 당시에 블로그에는 포스팅을 했던 내용인데 여러분들한테 이제 좋은 내용이니까 소개드리고 같이 참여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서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 제가 마침 머리카락을 이제 머리를 감았어요. 머리를 감고 와가지고 이제 머리를 말리는 도중에 생각이 나서 영상을 켜게 된 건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오늘 요거를 알려드릴 거예요. 짜란! 이게 무엇이요? 피스요? 피스같이 보이죠? 여성분들 그 머리 붙임머리 할 때 피스처럼 보이지만 이게 사실은 제 머리카락이에요. 제 머리카락을 제가 모은 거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거 모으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 거고, 왜 모으느냐? 이게 머리를 보통 많이 그 미용하시는 분들 채널 보면은 머리카락 기부한다고 하면서 이제 장발이신 분들 막 자르고 남성분들도 그러더라고요. 근데 머리를 자르는 거는 싫은데 솔직히 여성분들은 머리 잘 안 자르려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제 친구는 머리 자르면 우는 애도 있었어요. 학생 때. 진짜 이해가 안 됐는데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되게 부담스럽기도 해요. 사실 이렇게 머리를 기르다가 갑자기 싹둑 자른다는 것 자체가 25cm 이상 잘라서 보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부담스럽기도 하기 때문에 머리를 자르지 않고도 기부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 일단 25cm 이상 머리카락이 나와야 돼요. 머리카락이 25cm 이상이어야지 기부를 할 수가 있고, 또 빠진 머리카락을 기부할 수가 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이 이 빠진 머리카락입니다. 그리고 다 괜찮아요. 염색모도 괜찮고 탈색모도 괜찮고 펌한 머리도 괜찮고 다 괜찮아요. 그런데 상한 머리는 안 됩니다. 상한 머리란 어떤 걸까? 사실 그 기준이 되게 애매하기는 해요. 근데 이제 머리가 너무 갈라진다거나 진짜 탈색을 해가지고 개털이 됐다거나 이런 머리카락은 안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해요. 누가 봐도 상한 머리카락 있죠? 그런 머리카락은 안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누구나 다 막 생머리처럼 찰랑찰랑하고 그럴 수는 없어요. 제 머리도 곱슬기가 있어서 약간 이렇게 부스스해 보이지만 사실 한 모 한 모 보면은 되게 건강한 모거든요. 보시면은 건강하죠. 아주 건강하다, 내 머리카락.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서 21년도에 제가 그 방법을 써가지고 제가 원래 개발했던 방법이 있거든요. 누군가가 썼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개발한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을 써서 모았는데도 조금 힘들어가지고 엄청 오래 쉬었네요. 그리고 제가 또 바쁘기도 했고 엄청 오래 쉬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방법을 개발을 했어요. 모으는 방법.
자, 원래는 제가 그 블로그에다가 소개했던 내용은, 자, 이제 준비물이 필요해요. 자, 지금부터 정보 들어갑니다. 자, 준비물이 필요해요. 여러분들 다이소 다 근처에 하나씩 있으시죠? 아니면은 뭐 문구점이나 뭐 아트박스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아트박스에서 팔라나? 자, 이렇게 가보시면은, 아트박스에서 판다. 나 봤어. 아니다. 거기는 페이퍼였다, 페이퍼. 어쨌든 이렇게 보시면은 바르는 풀테이프라고 이렇게 써있어요. 바르는, 이거 쿠팡에도 팔아요. 바르는 풀테이프라고 써있는데, 자, 이 바르는 풀테이프 중에서도, 자, 이 끝이 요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 구매하셔야 돼요. 롤로 되어 있는 형태 구매하시면 안 돼요. 일자로 진짜 그 수정 테이프처럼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거 구매하시고, 롤로 되어 있는 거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걸 한번 내가 예시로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그 롤로 되어 있는 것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 영상 보시면 돼요. 이 제품을 보시면 돼요. 다이소에 이거랑 그 조그만 롤이랑 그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좀 큰 사이즈예요. 이거는 이렇게 손에 딱 쥐어질 만큼 큰 사이즈고, 그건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인데 요거를 구매하시면 돼요. 여기 끝에가 일자로 되어 있는 거, 이게 좀 각져가지고 이게 딱 바르기가 좋더라고요. 롤로 되어 있는 거는 머리카락에 바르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게 약간 고무 재질? 약간 실리콘 재질? 그런 거라서 쿠션감이 있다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지? 헛돈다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그 블로그에다가
그래서 사람들한테 알려줬던 방법은 이 풀테이프를 가지고 일단 기본 대가 있어야 돼요. 이 종이 같은 기본 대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다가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일자로 발라놔요. 이렇게 발라가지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묻어있는 게 보이시죠? 반짝반짝 보이시죠? 이거 여기에다가 직접적으로 붙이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모을 때 묶어서 보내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작은 가닥을 어떻게 묶어요? 말도 안 되는 <laughs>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정리를 해서 사용하기 쉽게 정리를 해서 보내달라 이런 뜻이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제 머리카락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한 올 한 올 정리하고 있으실 그런 상황이 안 되잖아요. 제가 보니까는 다 봉사자들이 이제 봉사하는 그런 곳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고생을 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풀테이프 발라준 곳 여기다가 이제 딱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 붙이는 거야. 다 모아질 때까지. 봐봐. 근데 벌써 떨어졌어요. 없어졌어, 머리카락이. 아이씨. 뽑아야 돼요. 잠깐 뽑을게요. 뽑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됐다, 됐다, 됐다. 나왔다, 나왔다. <laughs> 두 가닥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게 벌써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이 종이에다가 붙여놔도 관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가닥이 이렇게 달랑달랑 있잖아. 그럼 이거를 어디다 뒀다가 이렇게 꺼낼 때 어디 걸려가지고 막 떨어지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요 방법은 이미 구식이 돼버렸어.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을 개발을 했습니다. 자, 이 뭉태기 모으고 있는 뭉태기에다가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그 에어컨을 켜놓고 있었네요. 소음이 좀 심했겠다. 죄송해요. 새로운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머리카락이 있잖아요. 머리카락을 종이 위에 올려줍니다. 종이 위에 올려주는 이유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바르는 풀테이프가 아니라 바르네 풀테이프네. 바르네 풀테이프를 직접적으로 머리카락에다 발라줍니다. 이렇게 띡 하면은 발라지거든요. 지금 이게, 자, 보시면은, 그래서 거꾸로 했나? 아닌데. 이렇게 발라줘요. 발라주면 여기에다가 이거를 떼요. 떼요. 뗀 다음에 자, 새로운 new 머리카락, 붙일 머리카락을 준비합니다. 따라라라따. 뿌리를 찾아요. 뿌리를 찾아서 뿌리 여기네요. 아, 이거는 제가 지금 봉숭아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직접 키운 봉숭아 꽃으로. 봉숭아 이거 또 없어졌어. 아, 죄송해요. 욕해가지고. 아, 여기 뿌리 있다. 이 뿌리를 찾아서 여기 하얀 부분 있는 게 뿌리예요. 하얀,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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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이 뿌리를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지금 필터를 껴놔가지고 붙여줍니다. 뭉쳐줘요. 붙였어요. 붙였죠? 붙였어요. 이렇게 붙였어요. 붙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여러분들 코딱지 파가지고 이렇게 비비던 실력 있잖아. 이렇게 잡아서 비벼줍니다. 그럼 끝이에요. 개쉽죠, 진짜. 나 진짜 머리 너무 똑똑한 것 같아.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카락 많이 모아서 검색해보시면 어머나 운동본부 그렇게 검색을 하시면 사이트가 나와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그 어머나 운동본부에서 이제 받는 주소, 우편이나 뭐 택배나 이런 거 받는 주소가 이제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거기다가 이제 선불로 보내시면 됩니다. 저는 첫 번째 보낼 때는 사실 그렇게 많이 모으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우편으로 발송을 했는데 어쨌든 받아주셨더라고요. 근데 우편 같은 경우에는 분실 위험이 있기 때문에 등기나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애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냥 이거를 이채로 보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퍼백 같은 데다가 넣어가지고 이거는 이미 제가 한번 모은 거예요. 이렇게 여러 개 모아가지고 보내려고요. 한 50모 정도 모으면은 또 새로운 뭉치를 만드는 게 좋아요. 50모 정도씩만 모아서 그리고 또 다른 뭉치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 개 만들어서 본인이 보내고 싶을 때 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소는 30모 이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뭐 인터뷰하시는 내용을 보니까는 그 30모도 누군가한테는 도움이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사실 이게 소아암 환자들, 어린 친구들한테 가는 머리카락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어린 친구들이 머리카락을 밀면서 그렇게 치료를 받으면서도 좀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이거 시작한 이유는 이제 제가 가수 휘성님을 되게 좋아하는데 휘성님이 뭐 사건에 이제 있으셨었죠? 사건이 있으셨었죠? 그래서 그 이후에 처음 활동하신 게 소아암 환우를 위한 이제 그런 콘서트에 참여를 하셨었는데 그때 당시에 팬분들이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기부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나. 근데 저도 이제 <laughs> 불우 이웃이기 때문에 단 10,000원도 참여를 못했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뭐 내가 참여를 하고 싶은데, 내가 같이 도움이 되고 싶은데 뭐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찾아봤는데 그게 이제 요거였던 거죠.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고도 기부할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여러분들도, 이게 또 그리고 어린 친구들이 부모님이랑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은가 봐요. 제가 그 댓글을 보니까는 그 따님분이 뭐 머리 길러가지고 기부하고 싶다 그랬다 뭐 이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블로그에. 그래서 되게 그 포스팅을 올리고 나서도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하고 이렇게 해보면서 재밌어서 이제 올린 건데, 이게 자체 모으는 자체가 재밌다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그 즐거움에 올린 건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걸 보시고 같이 참여해주시고 또 모으는 방법을 활용을 해서 블로그 포스팅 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laughs> 모으는 방법을 활용을 해서. 그래서 그거 보고 되게 뿌듯하기도 했고 너무 감사하기도 했고, 사실 내가 뭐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여자분들 머리카락 빠지는 분들 많잖아요. 머리 감을 때마다 빠지잖아요. 솔직히 한두 개가 뭐야. 한 5개 이상은 빠지지. 그런 분들이 같이 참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뭐 고데기 평소에 해도 크게 상관없어요. 머리가 많이 상하지 않았으면 상관없어요. 저는 항상 이 케어 제품을 쓰면서, 이게 리커버리 밤이라고 해야 되나? 모레모 건데 예전에 다른 제품들도 썼었는데 저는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저런 거 쓰면서 이제 머릿결 관리를 하면서 드라이를 하기 때문에 모가 좀 건강한 편이긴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조금 건강한 모를 만들고 나서 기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드라이 하기 전에, 머리 말리기 전에 바르는 제품을 꼭 바르고, 히팅 제품이라고 하죠. 히팅 보호해주는 제품들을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드라이를 하면 머릿결이 되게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함께 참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 어떻게 마무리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코딱지 비비던, 어릴 때 코딱지 비비던 실력으로 한번 해보세요. 뿅! 그리고 잘 모르시겠으면은 네이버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어머나 운동본부 뭐 머리카락 모으는 뭐 빠진 머리카락 기부 이런 거 검색하시면은 제 블로그 포스팅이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자세히 써놨으니까 21년도인가에 포스팅했고 이후에 최근에 올린 것도 있습니다. 이 방법. 그래서 글로 보고 하셔도 됩니다. 뿅! 건강하세요.